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에스이알브이아이씨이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사천삼백이십팔에 영양만 먹고 에이치피가 삼백십삼만. 데미지 한번 볼게요. 레전드 일 기준으로 삼십일억 오백삼만. 자, 그럼 이분은 여기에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총 쓰리업에다가 성황 세트에 희생힘정 투업에다가 메아리 울림 세트, 거기에다가 미칼라참 풀강 원업에 매혹토템 풀강에다가 악몽유물이네요. 자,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최종으로 보기에는 좀 그쵸? 예, 나중에 이거는 좀 지금 말고 나중에 어, 다른 것 많이 하고 최종용으로 바꾸죠. 음, 최종용으로 바꾸자. 여기에서 최대 데미지 더 높게. 음, 만약에 max치가 아니더라도 무공속성 여기서 더 높게 되면 괜찮아. 그리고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여유 되시면 이십 작으로 바꾸면 되겠죠? 음, 장갑은 이미 이십 작으로 바꿨네. 뭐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는 아시고. 정명석 같은 경우에는 산 거 같은데 이거 최종용으로 나중에 바꿀 거면 최대 데미지 무공속성 둘 다 최대치 근처거나 최대 데미지 최소 데미지 둘 다 최대치 근처거나 아니면 옵션 세 개 다 있는 걸로 뭐 사셔야겠죠? 음, 이것도 무기랑 똑같이 나중 이야기. 그리고 액세서리 이거 이십 작으로 하나씩 천천히 바꿔주면 되겠죠? 근데 바꿀 때는 반지는 최대 데미지, 그리고 안경은 명중률, 이렇게 이십 작 된 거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참 같은 경우에는 이거 그 카이로스 참 원업이나 돈 많으면 투업으로 바꿔요. 음. 자, 그 다음 패션. 길반 풀강했다가 아풀참 풀강에 탱고토템 구십구 강. 이야, 이거 거슬리겠다. 딱 일 강 남았네. 음. 일 강 하신 다음에 크뎀부터 인챈트 하시면 되고, 그거 말고는 꾸준히 강화할 거 있네요. 그 다음에 특수. 조화로운 선수가 십 강, 도전 펜던트 십구 강, 상급 길드 수호짐 이 장 육 강, 상급 길드 연합 이 장 했다가 잔상 풀강 나침반 없고 카드 없고 에스열세 십 강, 리리오페 목걸이 풀강 투업, 악몽교본 풀강 쓰리업, 미칼라 스티커 풀강 쓰리업, 아르고스 벨트 이십 강 투업, 허무브로치 풀강 투업, 레테 저겸 청염 배지 둘 다 풀강에 둘 다 투업, 메아리샘 두 번째 네 번째 배지 둘 다 노강에 둘 다 투업. 어 잠깐만, 메아리샘이 아니라 인형 네 번째네요. 미안합니다. 그리고 강인한 제칼 배지에다가 미제벨 배지 오십오 레벨. 야, 전투랑 패션 오 괜찮은데? 라고 했다가 이게 뭐지? 어 이게 뭐지? 자, 일단 기간제 어, 죽은 것들 관련해가지고 은코인으로 교환하면 되는데요. 지금 은코인이 안 보이거든요? 보너스 코인 어디다 놨어요? 아우, 요즘 왜 이 실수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냐. 요거 그 이거는요, 여기에서 교환할 게 없으면 교환하는 거야. 지금 봐봐, 님 이거 교환하느라 스펙 로스 나와버렸잖아요. 예, 스펙 로스 나와버렸잖아.
다음부터는 여기에서 교환할 게 하나도 없으면 이걸 교환해요. 이게 기간제가 남았다 해서 이거 교환하라는 소리가 아니라요. 이런 것들 그냥 교환 아예 평생 안 할 거면 이거 교환하라는 소리예요. 알았죠? 그니까 이거 아휴, 여유 될 때 뭐 사던지 하자. 어, 여유 될 때 사던지 하자. 근데 나침반은 굳이 은코인으로 교환할 필요 없어요. 여거 능력치 상승량이 여거보단 덜하잖아. 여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여유 되면 영구제짜리 노광이라도 껴놔. 그리고 특수장비 최신화가 필요해요. 교본 천사, 벨트 스킬라, 스티커 크로노스, 브로치 심장, 일, 삼 번 배지 미노스, 이 번 배지 인형, 목걸이 인형. 이게 지금 요거 빼고 싹 다 이것들 하위 호환이에요. 그러면서 보통 하위 호환짜리 계속 낄 거면 인챈트 수치가 겁나 좋아야 되거든요. 아니면 각성 옵션이 겁나 좋게 박혔거나. 근데 여기 각성 돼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면서 이거 각성 옵션 별로예요. 그러면서 인챈트 수치는 어때요? 겁나 좋다고 할 만한 게 딱히 없고 그나마 괜찮다 할 만한 거는 요거? 아니면 요거. 근데 스티커는 강화하기 쉬워요. 그나마 나중에 바꿀 거면 교본을 나중에 바꾸시고요. 나머지는 좀 바꾸는 거 잘 생각해봐. 어. 그리고 요거 삼십오 작까지 가능하잖아. 어, 오 작 더 해주시고, 별 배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스펙 더 많이 늘어나면 연옥 한 십 분 때 나오고 막 그럴 때 엔티 잡으러 가서 어, 원업이라도 하자. 어. 나중 이야기예요, 나중 이야기. 그리고 이거 한쪽에다 몰빵하고 계신데 한쪽 몰빵 안 좋아요. 골고루 하는 게 최고입니다. 이거 강화할수록 이제 몇 강 단위로 강화재료 더 들어가는데 일 강당 수치 상승량은요 똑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골고루 하는 게 좋아. 그리고 손수건은 먼 미래에 돈에 여유로우면 이십 강이나 이십오 강 이런 걸로 바꾸는 거 생각해보고, 펜던트도 나중 가서 여유 되면 그때부터 강화하자. 지금 강화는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방금 창고 봤는데 이거 뭐야? 왜 안 썼어? 이것들. 이런 것들 왜 안 썼어요? 어, 이따 기간제 스킬 이야기할 때 한 번 더 말하긴 할 테지만 그 이런 거 따 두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저런 요소들은요, 스펙이 높을 때보다 스펙이 낮을 때 효율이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음, 원래 그렇습니다. 부족할 때 부족한 걸 채워주는 거랑 괜찮을 때 부족한 걸 채워주는 거랑은 차이가 꽤나 있잖아요. 지금 당장에 라테일을 잘 안 해가지고 안 썼다고? 어, 그런 거면 내가 뭐라 못하겠다. 기간 아까우니까. 그거는 인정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gem입니다. 성역gem 세트, 길드gem 세트, 표 엘이디 준호, 표 엘이디 준호, 아가슈 악몽gem이죠. gem 같은 경우에는 뭐 요거 백 어택으로 바꾸는 거, 그거 말고는 일 번 gem 세트 시간gem으로 바꾸는 게 있겠죠? 시간gem으로 바꿀 때는 푸른gem 최대 데미지 인챈트 가능해요. 투업 할 거면 백 어택까지. 노란gem 같은 경우에는 무공속성 인챈트 가능합니다. 투업 할 거면 최소 데미지까지. 어, 붉은 gem은 똑같이 하면 돼.
그거 말고는 일, 이, 삼 번 잼 강화하는 게 있겠네요. 음, 특히나 길드잼. 음, 아직 강화 안 되셨고. 그거 말고는 이제 관통 십삼, 근퍼 십삼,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십삼 혹은 사 번 잼, 오 번 잼 강화하셔야 되는데, 나 이제 봤는데 근력 수치 조졌네? 이거보다 근력 십일 퍼센트가 더 좋은 거 아십니까? 이거 아무리 그래도 그 여기다 십삼 하긴 아깝잖아. 이거 십삼 하기 전에 한 십이 퍼센트 이상, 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바꾸고 해줘. 이거는 내가 다른 거는 그래, 다른 거는 아무리 관통 최소치라 해도 그래도 관통은 요즘 구십구 찍기 많이 쉬워졌으니까 그럴 수 있다 하는데 요거는 진짜 아니라 그래요. 원업도 자기가 만족하면 된 거야. 자기가 만족 못하면 뭐 투업으로 바꿔야겠지만. 근데 이건 진짜 아니야. 어, 이건 진짜 아니에요. 아, 그리고 십삼 작 할 때 시간잼에 있는 최대 데미지 십삼 작도 괜찮아. 어, 깜빡하고 안 말했네. 자, 그 다음에 타이틀. 영구제 중에서 제일 좋은 거 끼고 계시네. 나중에 돈의 여유가 많아지고 님 그 지금은 라테일 잘 안하고 있다 했잖아. 라테일 잘 할 때는 기간제 타이틀이면서 타격시 크뎀 이백 증가랑 그 다음에 크와 크뎀 올스 붙어있는 그 타이틀을 사서 쓰면 돼요. 그 다음에 근력 재분배 하셨고 길드 좋은 곳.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도감 볼게요. 칠, 삼, 사, 사, 육, 일, 일곱 개. 어? 쉬운 거 왜 안 했어? 노가다성 왜 안 했어? 그러면서 도트 다른 거에 비해 쉽잖아요. 예, 좀 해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돈 쓰는 타이틀도 슬슬 노려줄 때 됐어요. 물론 이게 우선이다. 어, 이게 우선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돈의 여유가 꽤나 있으면 한정 판매 기간 때마다 이거 풀리니까 그때마다 조금씩 사시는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거 말고는 아이템 도감, 몬스터 도감 꾸준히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읍적 이십일 랭크죠? 심심할 때 좀만 해봐. 어, 쉬운 것들 좀 중간중간 이렇게 보이니까 이십이 랭크까지 쉬울 거예요. 그 다음에 평판 헌터만 계속 해줘요. 예, 헌터만 계속 해줘. 그 다음에 루너드 일 티어가 하나 둘 셋 넷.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둘, 나머지는 딜에 도움 되는 거. 지금 이 상황에서 쓸만하지. 어, 지금 이 상황에서 쓸만하지. 일 티어도 네 개나 있고 딜에 도움 안 되긴 해도 어, leveling에 좀 도움 되는 거 있고 그러면서 좀 쓸만하니까 돌리더라도 나중에, 나중에 돌리면서 돈 쓸 거 거의 다 쓰고 한 삼백억 사백억 이상 모은 다음에 돌리자. 최종용으로. 그 다음 초월 스탯. 뭐 푸시라서 피통에 여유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찍은 거겠지? 그런 판단이면 뭐 괜찮다고 해도 어, 몬추댐 찍은 판단은 안 좋아요. 몬추댐은 고정 데미지랑 에이치피 다 찍으면 찍으세요. 그럼 어떤 걸 찍어야 되냐? 요거 필수예요. 아무리 푸시라 해도 맞는 상황이 있어요. 아예 없진 않아. 그때 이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제 남은 걸로 에이치피랑 고정 데미지 둘 중에 한 거 찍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메모리얼. 카지노 쪽에서 님거 스킬이 게틀링 오 렙, 그리고 디스트로이 홀 삼 렙, 아포칼립스 사 렙. 세트 효과는 인피니티 안 띄우고 이거 했네? 님 인피니티 안 써요? 어? 여기 슬롯에 없는 거 보니까 안 쓰나 보네? 안 쓰면 뭐 스킬댐 이대로 냅두는 게 맞아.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 꾸준히 띄워주고 무에는 기본 베이스에 방어력 바꿉시다. 예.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딜에 도움되게 좀 합시다.
레비는 기본 베이스에 딜의 영향이 낮은 거 돌립시다. 음. 세티 효과 같은 경우에는 어, 쓸만해요. 자, 그 다음에 초월 흑월공주에서 체력 돌립시다. 어, 좀 이게 높긴 해도 님은 피통 지금 여유있다 생각하고 이거 찍은 거잖아. 음, 그게 아니면 저걸 돌리고 이걸 내려요. 그게 나아. 세티 효과는 음, 일단은 괜찮아. 초에는 기본 베이스에 딜의 영향이 낮은 거 돌립시다. 세티 효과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사이언 기본 베이스는 푸시는 각성 이만 띄우면 되는데 하필이면 각성 일이 이십 렙이 떴네. 각성이 뭐 나중에 띄어. 어, 나중에 띄어. 세티 효과 같은 경우는 푸시 거 레전 띄워도 괜찮아. 근데 레전 잘 안 쓰면 스킬댐 띄워야죠. 일단 님은요 돈에 여유가 없잖아. 여긴 돈에 여유 있을 때 하는 곳이거든. 나중에 돈에 여유가 많아지면요 일단 메모리얼 균형 맞춰야죠. 예, 무엔 쪽 돌릴 거 좀 돌립시다. 수치 더 높이고 싶으면 더 높일 거 돌리고, 그러면서 그거 말고도 여기 S등급 띄우고 요거 좀 더 돌려주고, 그리고 여기 균형 맞아지면 이제 이쪽 돌리면 되는데, 어, 이쪽 돌리기보다는 일단 여기 올리면 일단 요거 다 열고 세티 효과 딜에 도움되게 할 거면 최대 데미지 합쳐가지고 사십 퍼센트 이상이나 아니면 지배력 삼 퍼센트 이상 이런 식으로 하시고, 탱킹에 도움되게 할 거면 S등급인데 엔간하면 푸시라면 S등급보다는 딜 쪽 띄우는 게 낫지. 아무튼 그쪽 손대주다가 뭐 다른 쪽 뭐 이런 쪽 뭐 손대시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소환수 음, 다 하셨고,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볼게요. 푸시 자체가 스킬 포인트가 많이 넘쳐나죠. 그러면서도 인피니티 안 배우면 더욱더 많이 남아질 수밖에 없어. 근데 오류가 하나 보이네요. 그게 어떤 거냐면 여거보다 이게 더 좋아요. 음, 순서를 바꾸셔야 됩니다. 여거를 내리고 여거를 올려야 돼. 자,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님 레벨은요 아직은 포인트를 아끼면서 트리를 타야 돼요. 예, 포인트를 아끼면서 트리를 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야 돼. 왜 이렇게 하냐? 포인트가 똑같은데 요걸 배워야 되잖아. 잔혹한 고통 필수야 이거. 이거 있는 거 없는 거 차이 심해요. 그리고 이거 쓰레기예요. 이거 배우지 마. 그럼 지금 삼 포인트 남거든? 이거 가지고는 솔직히 그 각성석 찍는 게 좋은데 님은 지금 돈에 여유가 없잖아. 다른 쪽 먼저 하는 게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각성석 못 찍으니까 다른 쪽에 주자면 님이 아까 찍었던 이쪽도 괜찮고, 피통 여유로우면 지배력도 괜찮고, 그게 아니면 최대 데미지 쪽, 그게 아니면 뭐 포인트 더 있을 때 이거 찍는 것도 괜찮죠? 근데 이거 명중 마이너스 십 퍼센트다. 어, 명중 계산 잘해요. 지금 님 명중은 어, 도핑하고 메아리까지는 괜찮아. 아, 도핑 안 해도 메아리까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 다 찍게 된다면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이거 세 개 떨구고. 근데 잠깐만! 아, 맞다. 님 푸시지. 각성석 안 찍고 지금 이걸 찍어야 돼요. 어, 각성석 찍게 되면 다시 이렇게 바꾸시고 이 포인트 투자하고 이걸 배우셔야 되는데 지금은 각성석 안 쓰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일 포인트 투자로 이거 배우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이거 포인트 때문이냐고요? 맞아요. 이거 이 포인트 들어가거든.
그러면 삼 포인트가 아니라 지금 이 포인트 남게 되는 거잖아. 그치? 음, 이 포인트 남게 되는 거니까. 아, 내가 이거 찍을 바엔 이거 찍는 게 낫다 하고 이거 찍으려 했는데, 아, 포인트 일이 지금 애매해져 버리네. 이거 찍자. 아니다, 아니다. 님 피통 지금 좀 솔직히 말하자면 살짝 위태위태하니까 이거 찍자. 이거 찍다가 일 포인트 확보되면 내려버린 다음에 이거 찍고, 그 다음에 요거 찍을 건지 뭐 이런 거 찍을 건지 잘 생각해봐요. 음. 그러다가 포인트 확보되면 이제 인피니티 쓸 거면 인피니티 쪽, 그거 아니면 뭐 딜에 도움되는 쪽, 뭐 이렇게 계속 찍으면 돼요. 뭐 초월 오천 넘으면 이렇게 트리 타는 것도 괜찮다. 포인트 많아지면. 뭐 그러다가 포인트 많아지면 뭐 그런 것들 떨군 다음에 이 두 쪽으로 넘어오셔도 되고, 이런 건 님 선택. 아, 맞아. 그러고 보니까 님 각성 일 뭐 스킬렙 이십 있지 않아? 그래가지고 각성 일 각성해보고 써봐요. 어, 스킬렙이 이십 있어가지고 한 소리야. 이것도 괜찮거든. 물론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아무튼 특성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바꾸세요. 이거 실수로 찍으신 것 같네. 그 다음에 엘리 스킬입니다. 여기는 돈을 여유로울 때 이어서 해줘요. 이것도 못 찍고 있구만. 그 다음 기간제 같은 경우는 하나도 없죠. 길드코인 삼백 개로 길드가오. 어, 이제 뭐 탱킹 관련해가지고 여유가 지금 좀 애매하잖아. 세레스가오도 좀 돈에 여유로울 때 따셔야겠고, 출석 열심히 해서 출소강, 그 다음에 헌터의 사명 십 렙 찍고 헌터의 힘. 나중에 이속 조금이랑 아발이랑 댐지 좀 필요하면 어, 스타일 따시면 되는데, 지금 님 여기 창고에 좀 은근 있잖아. 어, 이거 나중에 라테일 좀 하실 때, 어, 따시면 되겠네. 그 다음에 초인. 초인은 골고루, 어, 잘하고 있어. 어, 계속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자, 일단 첫 번째, 이속 낀 이유 좀 알려줘요. 저거 낀 다음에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 아, 낄 게 없어가지고 이속을 꼈다고요? 이건 뭐야? 이건 뭐예요? 이속은 끼는 이유 없으면 버려버려. 그리고 엘획은요, 엘획이 필요할 때만 껴. 아, 이거 낄 바에는 이속이 낫겠다. 그리고 기간제 죽은 건데 얘 지배력 있네. 솔직히 지배력 이거보다 최대 데미지 에이등급이 낫다. 아, 근데 이분이 지금 잘 안하고 있어가지고 살리기도 좀 그렇고 이걸로 바꿔두자. 암튼 여기서 더 좋은 걸로 바꾸고 싶다면 이속 끼는 이유 없으면 다시 빼버리고, 그리고 근력 플러스짜리 에스등급, 알등급이랑 지배력 알등급, 어, 그리고 내가 방금 껴놨던 고정 데미지 플러스 올스탯 이 퍼센트 요런 것들 싹 다 최대 데미지 크뎀으로 바꾸면 돼. 님 크왕 여유 있으면 이것도 최대 데미지 크뎀 같은 걸로 바꾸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엔간하면 최대 크뎀 중심으로 맞추는 게 좋아. 그리고 관통 계산 관련해가지고도 하는 게 좋은데요. 님 이거 빼면 지금 구십칠에서 구십칠 되잖아. 이거 빼는 거랑 끼는 거랑 똑같다는 소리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어 뭐 다른 거 끼고, 그러다가 상태창 기준 관통력 관련해가지고 변동 생길 만한 게 생기잖아. 예를 들어서 이거 기간제 아니면 영구제 꼈거나 아니면 이거 인챈트 관련해가지고 십삼 작을 했거나, 그럼 다시 꼈다 빼면서 한번 관통 조사를 해봐요.
자, 그 다음에 메인 같은 경우에는요, 어, 얘 최종으로 보긴 요즘 힘들죠? 푸시 같은 경우는 쿨감 필요하면 벨라, 딜 필요하면 팀이 메인으로 많이 합니다. 근데 잠깐만, 왜 얘를 메인으로 안 했어? <laughs> 원래 기린 썼었다고요? 근데 왜 안 바꿔나? 경돈 들고 까먹었나 보네. 어, 까먹은 거라면 나도 뭐라 못해. 인정이야. 암튼 뭐 일단은 뭐 어차피 낄 것도 없으니까 껴놓게. 엘백이네 여기가. 그래도 어쩔 수가 없다. 나중에 팀이나 어차피 벨라로 바꿔야 되니까 그때 뺍시다. 어. 아무튼 애완동물 뭐 여기서 더 살 거면 비는 펫들 천천히 사면 되겠고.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할게요. 음, 일단 기간제 관련 요소들 전체적으로 조진 거라든지, 그거 아니면 특창이 좀 조져 있다는 건지, 뭐 여러가지 때문에 지금 님 원래 스펙이 안 나오고 있어. 근데 그거 알아요? 님 원래 스펙 안 나와도 영양만 먹고 삼십억대가 떠. 이게 지금 골고루 좀 어떻게든 해둬서 그래요. 특창 빼고요. 음. 그래가지고 님 스펙이 낮지가 않은 거야. 일단 내 기준 등급 B등급 줄게. 원래는 C등급 주고 싶거든? 아니 근데 님 상황이 어떻게 뭐 어쩔 수 없다며. 그것 때문에 내가 좀 살짝 고려를 해가지고 B등급 주는 거야. 당장 살릴 수도 있기도 하고요. 예, 상황 고려 안 했으면 C등급 줬을 수도 있다는 소리니까. 그래도 어? B등급이 맞는 것 같아요. 이 상태라면. 어. 그래도 기간제 안 땄다고 그것 때문에 괘씸해가지고 C등급 주기엔 좀 그러잖아. 그치 그치? 아무튼 이제 게임 제대로 할 수 있게 되면 좀 다 살리고, 어, 좀 다 살리고 재밌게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까지.